나이아가라 폭포가 관광객들이 알아채지 못하는 추가금을 부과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폭포는 캐나다 최고의 관광 명소 중 하나로 매년 전 세계에서 천삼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아옵니다. 아름다운 관광지를 보기 위해 관광객들이 지불해야 하는 돈은 적지 않습니다. 씨비씨 마켓플레이스에 따르면 관광객들은 지난 몇 년 동안 그들이 내는 관광 요금에 암호화된 요금이 추가로 부과되는 것을 알아챘다고 합니다. 추가금은 일반적으로 엔에프디에프 또는 티아이에프로 분류됩니다. 주변의 모든 명소, 호텔 또는 식당이 추가금을 부과하는 것은 아니지만 씨비씨는 이 요금을 채택하는 사업체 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수수료는 삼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에 이르며 관광객들에게 얼마가 부과되는지에 대한 정해진 기준도 없고 이 금액이 어디에 쓰이는지에 대한 명확한 합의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수수료는 정부가 아닌 소유주의 몫입니다. 방문객들은 수년간 이 추가금에 대해 비판적이었고 관광세를 채택하는 사업체들이 증가하면서 추가금은 없애야 한다는 요구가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추가금 부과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온타리오 주정부가 관광지에서의 마케팅 수수료를 허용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기업들이 추가금 사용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